아니, 이 게임 뭐야? 너무 어렵잖아.
그거 그렇게 하던 거 아니야? 숨겨진 비밀 코드.
Supercell is sus.
코드를 입력하면 super epic brawler를 얻을 수 있어.
와, 전설 5성 brawler 스티브랑 알렉스다. Secret brawler까지.
아, 그리고 첫 충전을 하면 에드거 하이퍼차지를 얻을 수 있어.
와, 정말 강력한데. 그래서 이 게임 이름이 뭐라고?